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다육이 꽃정원입니다. 잘 계셨습니까? 요즘 다들 또 조심하시고 또 이렇게 그래도 우리 다육이 꽃정원 가족 여러분들은 잘 계시리라 믿어요. 힘내시고요. 건강들도 또 잘 챙기시고 이렇게 하셨으면 좋겠네요. 오늘은 동생네 다육이 이렇게 옥상에 자그마한 비늘을 하나, 하우스를 하나 지어서 겨울을 나고 있는 모습이에요. 이제 동생네 다육이 안 보여드린 지가 조금 되는데요. 오늘은 소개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찍어봤답니다. 저 이제 이 오비리데예요. 이 앞에 보이는 아이들 오비리데 미인들이네요. 전부 다 뭐 홍민, 성민 맞네요. 동민도 있고요. 여기 맨 앞에 빨간 거 요 두 개는 오비리데예요. 오비리데가 예쁘네요. 또 이 아이들은 파랑새하고 저 안에 이제 창들, 매혹의 창들도 있고요. 이렇게 지금 여기가 한 평이 채 안 돼요. 이 비닐하우스가. 근데 이제 동생 작년 가을에 동생하고 저하고 둘이서 이렇게 하우스를 뚝딱뚝딱 해서 이렇게 한번 지어봤거든요. 좀 힘들더라고요. 누다도 보이고 저기, 이 아이는 비치우리대예요. 이 아이는 캐시미어 생을이네요. 캐시미어 지금은 이제 동형다육인데 동생이 동형다육이라면 커야 되잖아요. 짱짱하게 키우려고 물을 많이 안 줬네요. 동형 다육들이 옆에 딱딱 붙어 있네요. 이 아이는 방울복락인데 일반 방울복락금은 아니고 방울복락이잖아요. 방울복락이도 동형다육이에요. 동형다육이라서 제가 지금 왜 자세히 보여드리나 하면 새순들이 막 올라오죠. 다육이는 겨울에 크는 아이들이 더러 몇 종류가 있어요. 그 종류 중에 이 아이도 겨울에 크기 때문에 이 아이들도 겨울에는 물이 잘 안 들어요. 크는 아이들은 사실 물이 잘 안 드는데 동생이 키운다고 이 아이는 물을 좀 많이 줬나 봐요. 이 아이는 많이 안 키우려고 했나요? 아무래도 다육이가 덩치가 커서 이쁜 아이들도 있지만 덩치가 너무 크면 안 이쁜 아이들도 있잖아요.
아, 멀로네요. 아, 멀로가 이렇게 쭉 보입니다. 멀로도 보이고 일월금 까라솔이라고 하죠. 요 앞에 일월금도 보이고 춥서도 보이고 이렇게 보이네요. 아, 멀로가 정말 갑입니다. 갑. 멀로가 정말 이게 봄, 가을에 바깥에서 키우다 보니까 물이 많이 들었어요. 아, 이 아이는 오리온 같기도 하고 문가드니스 같기도 하고 동생이 뭐라고 했는데 제가 아이고 이제 들을 때마다 자꾸 까먹네요. 아, 이 아이도 멀로고, 아, 까라솔. 지금은 이제 이 겨울이다 보니 비닐하우스에가 한계가 있네요. 어떤 아이들은 물도 들고 어떤 아이들은 좀 빠지기도 하고. 아, 페르독스예요, 이 아이. 페르독스는 사실 처음 살 때는 참 이뻤거든요. 근데 물론 지금도 이쁘지만 이렇게 페르독스는 목대를 쭉 올리다 보니 안 예쁜 아이 중에 하나예요. 대부분 이렇게 춥서 이 아이처럼 목질화가 되면 다 이쁘거든요. 근데 방금 지나간 그 페르독스는 2년, 3년 되니까 그렇게 많이 이쁘지는 않는 것 같아요. 예, 여기는 맨 지금 꼭대기층이에요. 매혹의 창들의 동생이 창들을 되게 좋아하거든요. 이 안에 이 아이는 일본 박그린, 뭐 엘콘도 지나갔고요. 원종해보니, 또 뭐 코데로이 립스틱 많이 있네요. 아, 이 아이는 원종해분이에요. 아, 동생 보고 제가 제발 좀 큰 화분에 심어. 큰 화분에 심는 만큼 매혹의 창은 커서 예쁘단다 라고 제가 몇 번을 얘기했는데, 아, 또 사실 시간도 안 되고, 이 아이 엘콘이에요. 아, 엘콘은 큰 화분에 심어서 작년 가을에 비를 맞췄거든요. 엄청 컸네요. 이런 아이들도 이렇게 큰 화분에 심어졌잖아요. 매혹의 창들은 조금 큼직하게 덩치를 키우는 아이, 키워야지만 많이 예뻐요. 물론 짱짱하게 콩분에 심어도 예쁘지만 조금 덩치가 커서 예쁜 아이들도 있고 덩치가 자그만해서 예쁜 아이들도 있거든요. 다육이는 키우다 보면 이렇게 엘콘 이 지금 4단으로 된 이런 다이거든요. 조립식 다이인데 동생이랑 직접 조립해서 이렇게 여기 놔놨거든요. 1단, 2단, 3단, 이게 지금 밑에서 2단째예요. 2단째. 이 아이들은 프릴들이에요. 이거 지금 다 프릴들이죠. 프릴들이고, 이 아이들은 이 누다 비치후리대. 어이구, 목대가 막 엄청 올라갔네요. 이 아이가 동생 집에 온 지가 한 4년, 5년 된 것 같아요.
여기는 맨 밑에 칸이에요. 맨 밑에 칸 맞는 것 같은데, 아, 맨 밑에 칸이에요. 맨 밑에 칸인데 저 안에 방울복랑이도 있고 축전도 있고, 아니 맞네요. 아, 방울복랑이 여기도 있네요. 작년 가을에 엄청 물들고 빨갛게 이뻤었는데, 아, 이 아이는 모닝듀. 모닝듀가 원래 외두였거든요. 이 아이 외두였는데 섞인 이제 비보약을 빗물을 맞다 보니까 사실 빗물이 다육이한테는 보약이잖아요. 통통하고 얼굴이 너무 이쁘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또 새꾸 나고 새꾸도 또 달고 엄청 탐스럽고 이쁘게 됐네요. 아, 이 아이는 환엽 멀로예요. 요즘 옛날에는 환엽 멀로가 잘 안 보였는데 요즘은 환엽 멀로라고 이렇게 많이 보여요. 좀 입장이 좀 넓은. 제가 전에도 한번 말씀드렸다시피 환엽 마리아, 환엽 에보니, 환엽 뭐 이렇게 들어간 아이들이 조금 훨씬 예쁜 것 같아요. 이 아이들도 멀로가 정말 가을에 비를 많이 맞췄거든요. 노지에서 노다지 맞추고 이러다 보니까 애들이 입장이 통통해졌어요. 물은 물대로 많이 들고 이 하우스가 따뜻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속이파리가 막 올라와요. 얘 지금 흑토이거든요. 어, 흑토이도 지금 겨울에 막 크는 것 같아요. 물론 추울 때 춥지만 낮에 따뜻하잖아요. 그래서 이 아이가 막 지금 한 몇 년 전에 동생이 이 아이 이렇게 해소한 거 몇천 원 주고 샀거든요. 근데 엄청 이렇게 막 비를 맞춰서 키우다 보니까 이 아이들이 완전히 거인이 된 것 같아요. 시간이 이렇게 빨리 간 줄 몰랐어요. 여러분께 또 이렇게 옥상다육이 소개하다 보니 시간이 그만큼 이렇게 가버렸네요. 여러분, 다음 영상 때까지 안녕히 계세요.